네, 반갑습니다. 자, 도지코인 지난 칠월 바닥을 찍고 위아래 무빙을 만들면서 지금 한 달 가까이 계속해서 횡보세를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자, 이제는 수렴의 막바지 구간까지 왔는데 방향성이 어디로 나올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뉴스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은 구월 반등에 대한 기대감으로 연준의 금리 인하와 달러 약세의 승부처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통상적으로 구월에 하락은 있었지만 이번에는 금리 인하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상승세에 다시 한번 힘을 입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 시장은 기대감을 갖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망설일 필요 없이 지금부터라도 이제는 준비를 하셔야 할 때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어서 공포 탐욕지수는 전날 삼십구를 찍었던 공포장세 초입에 다시 비트코인의 반등으로 인해서 사십팔을 기록하면서 중립장세로 돌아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회복한 시점에서 월봉 마감을 앞둔 이 시점, 우선 급등락에 시장이 요동치고 있다는 건 다시 한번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펀드스트랫의 톰리는 이더리움이 가장 큰 매크로 트레이드라는 얘기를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과 월스트리트의 블록체인 도입 그리고 에이아이를 배경 세 가지로 꼽으면서 비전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알트코인의 불장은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의 상승이 있어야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불장 사이클의 퍼포먼스는 이전 사이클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여전히 육십일을 기록하면서 아직까지는 큰 변화가 없는 모습인데, 항상 사이클의 끝은 칠십오를 기록하면서 넘겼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전히 매수를 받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난 구간도 마찬가지로 항상 상승 사이클은 이 위에서 끝났습니다. 이번에도 저는 다를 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준비를 못한다면 다시 한번 고점에서 매수를 해서 또 하락이 나올 때나 기다리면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준비 못하신 분들은 전혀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전략적으로 대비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도지코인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십일월 상승하고 나서 double top을 찍고 하락 추세 만들고 쌍바닥 찍고 다시 한번 추세 변곡점이 나왔습니다. 그 구간에서 지금 굉장히 횡보세가 길게 이어지는 모습인데, 이제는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이 나온다면 충분히 이 구간까지도 도달할 수 있는 자리고, 지금 알에스아이를 본다면 한 차례 과매도 찍고 과매수 찍고 그 다음에 중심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과열 구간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다는 얘기고, 엠에이씨디도 지금 영선 위에서 추세를 잡고 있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지금 굉장히 위아래의 무빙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방향을 틀고 올라간다면 이런 무빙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은 어느 정도 세력들이 지금 비트코인의 무빙을 눈치 보면서 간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이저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무빙에 꽤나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지금 미리 준비를 해서 어쨌든 여기서 떨어지면 thank you다 하고 이제는 이 바닥 구간을 잡고 평단을 맞춘다 생각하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주봉을 보시면 지난 바닥 구간 이후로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줬는데 지금 아무리 떨어지더라도 이제는 이 상승 추세 하단에 맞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만큼 추세를 잘 잡아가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못한다면 이제는 돌파하고 상승하고 나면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은 어쨌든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에서 이제 걸리면서 왔다 갔다 하는 무빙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 차례 뭐 바닥 구간은 다시 한번 터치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깨면 이제는 다시 한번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그럴 걱정보다는 지금 구름대가 가까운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는 연말 이후에 퍼포먼스를 내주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재단에서도 꾸준하게 개발을 하고 있고 지금 계속해서 이벤트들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준비를 하면서 천천히 모아간다 생각하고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중간중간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이어서 지난 칠월달 수익 챌린지를 진행을 하면서 누적 수익률 칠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실제로 소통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 모두 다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업비트 현물로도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난 칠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칠월 말일까지 이만큼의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렸고, 지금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천만 원 투자를 해서 지금 이만큼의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매달 천만 원씩 투자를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잘 만들어 가고 있고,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만 먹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도 가능한 수익률입니다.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구독과 좋아요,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이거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여러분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확인하는 방법, 락업 해제를 통해서 하락을 피하는 방법 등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하락장도 길어지고 많이 힘드실 텐데 이제는 진짜 준비를 하셔야 할 때입니다. 오늘부터 준비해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불장 대비해서 매수 매도 타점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칠월달 칠백삼십삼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지금 현재 팔월달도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 길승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동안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고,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팔칠이 제 이름 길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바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현재 불장이 다가오고 매매하기 굉장히 힘드실 텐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를 하고 싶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최근 업비트에 상장을 했던 하이퍼레인의 차트인데 네 시간봉 차트로 보시면 지금 현재 업비트 상장할 때 이 구간에서 펌핑이 나오면서 이 구간에서 업비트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 전에 로켓 표시가 뜨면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시그널을 드렸고 이 구간에서 상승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매도 시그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쭉 하락하다가 매수 시그널이 뜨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매수 지표만 뜰 때 매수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지난 폭등 구간 때 충분히 수익을 크게 먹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는 펭구코인, 터치펭귄이죠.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지금 지난 상승장 이 구간 아시죠? 지난 유월 말부터 시작해서 칠월 달까지 거의 한 달 내내 상승을 했던 코인인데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크게 한번 상승을 하고 빨간색 표시가 뜨고 로켓 표시가 다시 뜨니까 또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놓쳤던 분들도 여기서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자리고 그냥 여기서 오르고 있는 와중에 매수를 했더라도 여기서 빨간색 표시가 뜰 때까지 이만큼의 수익을 보름 동안 얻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표 하나만으로도 굳이 시그널 다른 거 필요 없이 이것만 있어도 여러분들께서 매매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이거는 트레이딩 뷰로 지표 설정만 하면 바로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평생 사용 가능한 지표입니다. 거기다가 설정하고 사용하는 방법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겠고 이 지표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제 이름 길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다 체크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